아, 주문이요? 아, 네, 몇 분이세요? 아, 금방 치워드릴게요. 아, 계산이요? 일손이 정말 모자르시죠? 가게가 바쁠 땐 혼자 하긴 버겁고 직원을 고용하기엔 인건비가 너무 부담스럽고 이렇게 고민이 많으실 사장님들을 위한 맞춤 해결책. 왜 하이오더가 필요할까? 하이오더는 손님이 직접 태블릿으로 주문과 결제를 하기 때문에 빠른 주문으로 매장의 회전율이 오르고 동시에 매출도 up up! 얘가 다 해주니까 인건비도 줄겠죠? 아, 맞다. 주문 누락, 주문 오류로 손님들과의 트러블도 예방할 수 있어요. 그럼 수많은 테이블 오더 중에 하이오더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뭘까? 하이오더를 선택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 주문과 결제가 원활하게 진행되려면 태블릿과 포스를 연결시키는 인터넷 와이파이 환경이 너무 중요하겠죠? 인터넷 일 위 기업인 케이티가 설치하는 하이오더야말로 가장 믿고 쓸 수 있는 테이블 오더 서비스입니다. 하이오더를 선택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우수한 품질. 하이오더에서만 제공하는 사장님 전용 앱으로 특정 메뉴 품절 처리나 마감 공지 등을 즉시 처리할 수 있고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디자인에 삼 년 무상 에이에스까지. 하이오더를 선택해야 하는 세 번째 이유는 다양한 편의성. 각종 페이미어 기프티콘 이런 다양한 결제 수단을 다 지원하니까 손님이 진짜 편리하게 결제할 수 있어요. 열 개 국어 지원으로 외국인까지 주문이 쉽게 가능하고 상황별 호출 기능도 있어서 아주 효율적으로 서빙을 할 수가 있겠죠? 음식점뿐만 아니라 주점, 카페, 어디든 사장님의 든든한 도우미가 되어줄 케이티 하이오더. 품질도 하이, 안정성도 하이. 케이티가 제공하는 프리미엄 테이블 오더, 하이오더 서비스를 지금 신청하세요.
소상공인 사장님들 주목!
주문이요. 주문이요.
주문이요.
주문이요. 주문이요.
주, 주문이요. 누가 대신 주문 좀 받아줘.
걱정 마세요. 하이오더가 사장님 대신 주문 받아드릴게요. 테이블에서 손님이 바로 주문하고 결제까지 한 번에. 하이오더로 인건비는 줄이고 매출은 올리세요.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